자, 봉추찜닭을 포장해서 먹은 건 내 인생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이에요. 중짜에 당면 추가했고 제일 매운맛이고 그리고 누룽지 추가했습니다.
와. 근데 다 먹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걸 어떻게 다 먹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나 살면서 둘이 봉추찜닭 진짜 사 먹어보는 거 처음이야. 자, 이걸로 봉이는 이걸로 더세요. 전 이걸로 덜 거예요.
아, 이렇게 덜어서 먹자고?
네, 네. 자, 드세요. 승리.
안 자른 거잖아.
아, 어, 한번 잘라야지.
그렇게 잘라서 봉이 줄게. 아니, 다 자르지 말고. 응. 오, 침착. 우리는 침착할 수 있는 사람들이야. 우리 이봉 다리 하나. 고- 고기는 집어 먹어.
어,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가 원래 당면은 추가 안 하는데 봉이가 당면 워낙 좋아해서.
응.
찜닭은 봉추 찜닭이라니까?
진짜 맛있네.
응.
진짜 맛있네. 와,
우와, 나는 또 김치거든.
괜찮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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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다.
봉추 정말 괜찮아. 달달하네.
응.
음. 원래는 이제 처음에 두치 먹으려고 그랬었는데.
응, 맞아. 실비. 근데 성호가 트라우마라고. 응.
다 먹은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그래? 그럼 더 좋지.
막 남겨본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하나도 안 맵네. 원래 안 맵나, 여기?
아 근데 국물을 좀 퍼먹어야 되는데.
맞아.
그래서 밥이랑 먹긴 했었어야 됐는데.
봉추는 국물. 아, 하나 더 해줘?
아니 그렇게 너무 흐름 끊겨서 괜찮아. 음.
왜? 안 튀었는데?
조금 위험해서 가져가는 느낌은.
아, 그랬어?
음, 엄청 그냥 이렇게 당기면 엄청 위험하고. 봉 줄게. 내 봉 줄.
아니, 아니야. 봉이 먹어.
아니 봉이 주려고 갖다 한 거야.
아.
왜? 와.
떠나고 싶어요. 해외 가고 싶은데 해외를 못 갈 거면 국내라도 가고 싶어요. 근데 국내가 조금 심심한 게 뭐냐면 어딜 가나 자꾸 논밭만 있어서 다름을 잘 못 느끼겠어.
우리 이제 헬스 트레이너 해주는 선생님 있잖아.
응. 응.
최근에 부산을 갔다 오셨대.
음.
처음 부산을 갔대. 실망을 했대.
왜?
할 게 없어서.
부산이?
음.
아, 하긴 근데 서울 사는 사람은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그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사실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먹는 거 말고는 딱히 뭐 없다고 이렇게 하더라고.
음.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근데 솔직히 서울 사람이 부산에 대한 그건 없을 것 같긴 해.
음.
뭐 바다 말고는? 근데 바다도 뭐 인천 가면 되고 뭐.
다른 데 지방 가면 좀 심심하다는 생각 많이 하잖아. 저녁만 되면은 막 다 깜깜해지니까.
너무 깜깜해서 그게 너무 무서워.
그래도 좀 그나마 덜 깜깜했던 게 여수였던 것 같은데?
음.
나는 근데 오랜만에 제주도 한번 갔으면 좋겠어.
나도.
제주도 가서 해물라면도 좀 먹고 싶고.
곧?
해물 곧 곧이 맛있어.
거기 진짜 맛있는데.
어. 김치 먹는 거 우리 깜빡했지. 봉이.
어?
김치 먹는 거 깜빡했지.
뭘 김치 먹는 거 깜빡해. 너무 귀엽다고 말하는 게.
나 깜빡해서.
김치 먹는 걸 뭘 깜빡해. 그냥 먹으면 먹지.
음. 제주도 가면은 진짜 해물라면 먹고 카페가 너무 많으니까 이쁜 데가.
맞아. 근데 진짜 제주도 한 달 살기 해보고 싶기는 해.
뭘 할까? 어디 가야 되나 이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것만으로 즐길 수 있는 거를 하려면 한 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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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응. 그 말이야. 왜냐면 제주도를 자주 가는 게 아니고 짧게 가니까 간 김에 여기 가고 싶고 저기 가고 싶고.
음.
우리 먹고 뭐 해?
그냥 같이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면서 수박이 다 떨어졌네. 내가 같이 맛있게 잘 먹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오늘 약한 모습 보일까? 어,
우와! 벽돌 아니야? 내려와봐.
응, 응. 와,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조심해, 조심해.
이거 보여줘, 보여줘, 빨리.
음. 와.
음!
음? 엄청 매력 있네. 이거 반도 쪽에서 반, 반만 주라 그러. 밥을 말아 봅시다. 어, 이렇게.
근데 이거 내가 내가 생각하는 누룽지 원래 내가 거기서 먹는 누룽지랑 달라.
음.
원래 이게 지금 밥이 이만큼 있잖아.
음. 어.
근데 그거 반대 반절인 것 같은데 정말 누룽지 같은 거를 그때 우리 볶았잖아. 그냥 거의 기름에 튀기신 느낌인데? 그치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신시아님 따라 해봤어. 뭔가 좀 드실 때
에?
이렇게 좀 드시는 게 있잖아.
아! 응.
쯔 했다가 튀면 거기서 죽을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오늘은 다 못 먹겠다.
응.
안녕.
내가 진짜 사기 싫었는데 봉이가 너무 애가 막 병든 닭처럼 탄산 먹고 싶어 해서 내가 진짜 백번 고민하다가 샀어. 봉이 때문에 산 거야.
고마워. 진짜 솔직히 여름에는
근데 내가 또 봉이랑 싸우기가 싫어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된 걸로 페트로 된 걸로 샀어.
아, 내가 또 먹고 남길까 봐.
봉이가 맨날 먹고 남기면 내가 맨날 잔소리하니까 이제 봉이 잔소리도 내가 해주기 싫어서.
봉 알겠는지 그만 찍고 나한테 전달 좀 해주면 안 돼? 혼자 살기 힘들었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성호야?
이거?
까서 까서 컵에 따라서 먹어야 돼요.
맛있게 먹어야지. 아,
아니면 혼자 먹을 거면은 입 대고 먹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겠어?
냉장고 넣어놨다가 따로 빼놨다가 그거 또 먹으면 돼요.
네. 뭘 그렇게 많이도 시켰냐? 이거 뭐야, 송민호?
음, 치즈 돈가스로 시켰고 마카로니 추가했어. 손, 손 지금 바들바들 떨리는 거 보여 지금?
근데 한 두 시간 전쯤에 밥 먹었잖아.
운동을 해서 그런가 지금?
운동 언제 했는데?
아 요즘에 이 인중까지 땀 맺히기 시작했어 지금. 절당 와서
단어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저혈당이 아니라 그냥 배고파서라고. <laughs> 좀 이따 하지. 저혈당도 오는 사람이.
스프 아, 빵 촉촉촉촉 촉촉촉촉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오 갑자기 살아나는데? 아, 아직은 아, 아직은 아니야 사실은.
지금 배고파서.
음, 밥을 스프에 이렇게. 음, 와, 확 괜찮아졌네. 새우튀김을 타르타르 소스를. 음, 내가 원래는 원조 돈가스만 먹다가 오늘은 치즈 돈가스를 하나 해봤어. 음, 음, 와, 아직도. 음, 음.
음. 봉아, 한 입만 먹어.
응? 안 먹어.
나는 이렇게 먹는데 봉이가 그 빨래를 개고 있으니까 너무 상대적으로 너무 처량해 보이잖아.
촬영해?
제가 돈을 좀 잘 써요.
왜 그런지 알 수 있을까?
보상 심리?
뭐에 대한 보상 심리인데?
내 인생에 대해서? 나는 확실히 밥을 대충 먹으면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이런 사람도 있는 거 알지?
응.
그러니까 라면이 진짜 먹고 싶어서 라면 먹는 거 오케이. 먹을 게 없어서 라면 먹으면 기분이 안 좋아. 밥은 좀 늘 잘 챙겨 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근데 밥을 좀 해, 성호야.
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요즘에 요리하잖아.
근데 봉이가 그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여름에 더워가지고 좀 가능하면 많이 사 먹기로 그때 쇼 봤던 걸로 기억하는데.
맛있다 하면.
근데 그 대신 에어컨 안 틀어.
뭘 안 틀어. 벌써 몇 번 틀어놓고.
음, 너무 맛있는데? 타르타르 소스에 치즈 돈가스.
심지어 치돈을 했어?
음. 음.
어, 여름은 여름인갑다. 아메리카노나 한 잔 더 먹어야겠다.
내가 해줄게. 그 진이 빠진 느낌이 있지?
아니, 지금 빨래, 빨래가 너무 뜨거워. 지금 막 건조기에서 나온 애라.
음. 에어컨 틀어줘?
응,
오늘 30도까지 왔을걸?
맞아.
봉이도 진짜 악발이다, 악발이.
근데 또 틀면 안 좋은 게, 틀면 거의 한 5분 만에 괜찮아져, 내가.
음.
그리고 춥다고 느껴.
그럼 가디건 입으면 되잖아.
근데 내가 그건 너무 사치 같다는 거지.
그래놓고 10분 전에 신발을 주저없이 주문하지 않았어?
블랙 프라이데이라 어쩔 수 없었어.
그러니까 보셨죠?
나 에어컨 돈 아껴가지고 옷 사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보셨죠? 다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들이 다른 거야. 십몇 년 전 이야기지만 그거 은행 수수료 아끼려고 1km 이상을 땡볕에 걸어가는 내 동생. 그래놓고 더워서 아메리카노를 시켜 먹었어. 1,300원 아끼려고. 그러니까 사람이 중요한 생각이 다른 거라니까. 내가 그 1,300원 아끼자고 나는 그 땡볕에 1km 이상 걷는 거? 내 기준에서 되게 바보 같은 짓이야.
근데 뭐 어떤 사람은 아이 뭐 막 맨날 밥 먹는 건데 그 뭐 그냥 대충 먹어도 되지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지.
뭐 그렇다고 솔직히 내가 몇 끼 뭐 진짜 잘 챙겨 먹는 건 아니잖아, 솔직하게. 근데 각자 아끼려고 하는 포인트가 달라. 나는 뭔 줄 알아? 난 어금니가 없어. 그 돈이 아까워서 어금니를 못해. 얼굴 그래서 점점 틀려지고 있어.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렇게 될 거 가만히 있어도 어금니가 없어서 슬픈 쿼카의 하루.
봉아 송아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
음, 잘하셨어요.
잘 먹었습니다.
듀이셀에서 이렇게 이봉 거랑 조봉 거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응, 올인원.
근데 성호가 제일 꽂힌 건 이거야.
뭐 올인원 이런 거 파데 한 번에 뭐 선스틱 파데 이런 거 되는 거.
어. 어.
듀이셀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듀이셀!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 안 타는 거 좋은데 이거 뭐야 무슨 멋이 이렇게 없으면 이게, 이게 뭐야?
지금 우리는 간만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는 now.
이마트 트레이더스 룩이네 이봉 시그니처 초록색.
어. 어. 어떻게 생각해요? 응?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아니 그냥
양갈비 가져가세요. 딱 한 번만 구울 거예요. 양갈비 행사 중이거든요. 양손을 잘 집으셔야 돼요. 우와. 뜨거워요. 아, 먹어봐.
살발하네.
에? 엄청 부드럽네?
봉아, 너 무조건 먹을 수 있어.
나 먹을 수 있어?
먹어봐. 응, 진짜 맛있어. 살짝 미친 것 같아.
아, 못 먹겠어.
어?
아, 난 진짜 양을 못 먹겠어. 요거 콤비.
콤비네이션.
그리고 여기 햄버거가 나왔더라? 아, 막. 와. 콤비는 아니고 뭐 먹물을 입혔나? 어때?
맛있어.
나 요만큼만 잘라줘봐. Thank you. 살면서 시식 제일 많이 했어. 배가 불러 죽겠어. 어, 근데 패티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음, 이 속이 너무 꽉 차가지고 진짜 어
아니, 고기 괜찮은데? 우와.
이건 진짜 고기를 먹는 느낌이다. 두 개 해가지고 삼,
3,500원. 내가 맥날 아무리 좋아하지만 거기보다도 괜찮은데? 그렇게 느끼하지도 않아.
음,
배가 고파?
응, 음.
혹시?
아까 그 할머니의 진심이 느껴지나? 봉이 막 이쁘다고 막 아우 애교도 막 어쩌고 저렇게 이쁘고 애교도 많고 날씬하고 이거 내가 그래서 내가 근데 애기를 안 낳아요.
날씬하고 배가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거의 한 5분 가까이를 장사를 내팽개 주시고 네 설교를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응.
나한테 애기 낳으면은 신발을 사주겠다 그랬어.
신발도 사주고 가속도 다 준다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가능하면 금요일날 가세요. 모든 곳에서 시식을 한답니다.
시식을 해서 살 생각이 없었던 떡볶이 샀습니다. 금미옥. 자, 이것도 시식을 하고 샀습니다. CJ 냉면. 그리고 이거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바질 치즈 샌드위치. 바질 맛 최고, 치즈 맛 최고. 그리고 6,000원에 고래사 샀습니다. 그리고 이봉이 과자 좋아하는 거 알죠? 이거는 냉동실로 바로 얼려 먹을 거예요. 초코하임.
그릴리 직화 델리햄 이거 동원 건데 맛있어요.
이거 한번 썰어가지고 밥 반찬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도 이렇게 생긴 거는 네.
그리고 노브랜드에서 스프를 샀어요. 틈새라면 스프.
응.
진간장 노브랜드 거고요. 그래서 노브랜드에서 뭐 카페라떼 sweet 진짜 매운 고추장 먹어볼게요.
라떼. 어.
그리고 이 할라피뇨 이제 노브랜드 사면은 2,000원대예요.
2,000대. 응.
스낵면을 샀네.
네. 스낵면이 부사 먹으면 맛있거든.
스낵면 빼빼로 데이도 아닌데 빼빼로.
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잘, 먹, 잘 먹는 무농약 설원버섯 정말 맛있습니다. 그냥 맛소금이랑 그냥 식용유, 후추 정말 고기 맛이 납니다.
후추. 응.
정말 하리보 편의점 가서 아무리 2 플러스 1 한다고 해도 이렇게 사 먹는 게 훨씬 쌉니다.
올드밥에. 네.
제가 요즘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 좀 잘 주워 먹거든요. 바나나. 그리고 텀블러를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 그레이색이 탐나서 보라색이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도 샀습니다. 아 두 개에서 29,000원 했거든요. 정말 라떼 먹기 좋은 사이즈고 아메리카노 파스타 좋아하는데 파스타면이 다 돼가지고 갈로 스파게토 스카날라토 목살 제육볶음.
뭘 자꾸 라떼만 해. 이면은 처음 먹어봐. 그럴 리가.
자 오늘 이마트 트레이더스 나들이는 끝.
근데 좀 내 몸이 징그러워. 너 안 어울리지 않아? 솔직히, 솔직히 초등 눈매는 아니지.
어, 아니야.
아 그거 못 찍어서 뭐하게. 아.
아이씨, 찍지 못한 게 천치의 한이다. 설원버섯 두 개.
어느 정도 갈변이 됐으면 이제 나무 불로도 충분합니다. 진짜 맛있다.
와, 참 맛있어. 이거 후라이팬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응.
음, 음, 맛있다.
응, 계속, 계속 이렇게 하고 온다. 딱이지.
어.
길다란 게, 응?
음,
딱 맛있어 보이잖아.
음.
버섯의 풍미를 아는 사람들이야.
갔네.
음.
어, 왔다. 자, 두 번째 let's go.
아마 두 번째는 더 맛있어질 거야.
어, 어, 맞아.
이게 딱 맛있는 거거든.
다 넣어도 되겠는데?
그렇죠. 이젠 다 넣어야 되죠.
응. 제 골든 리트리버거든요. 이 정도면 셋이 같이 먹는 거지.
아, 진짜 강아지 키우고 싶다.
봉이가 내 강아지야.
그럼 내 강아지는
나.
3차전?
와, 냄새 지긴다.
와. 우리 맨날 비엔나만 먹잖아.
어.
너무 맛있는데?
내가 이 햄이 맛있다고 했잖아. 봉봉스 내가 말했던 그 햄이에요.
와.
이거 사 드세요.
난장판도 이런 난장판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우렁 쌈밥을 하기 위한 쌈 종류만 지금 상추,
다시마 그리고 이거 양배추.
연마제까지 다 했다고.
어, 어.
담고 엄청 이쁘지?
강된장을 우리가 이게 양념 소스로 만들라 그랬는데 우리가 원래 다담을 좋아해서 다담을 먹는데 다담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먹으려고 이걸 샀어요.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양파 이거 다 먹고 치워야겠다 이거. 반틈이 썩어있네.
뭐 요새 요리를 너무 안 해서 그렇지 뭐 성우가. 뭐 일주일에 한 번도 할까 말까니까.
더워서 그러지 더워서 내가. 근데 원래 이 쌈밥 같은 게 손님 왔을 때 일 한번 벌린다고 하는 거지. 둘이서는 원래 보통 잘 이런 거 잘 안 해 먹어. 마라육도 쿨타임 찼다는 소리가 많던데 그냥 마라육도 하나 먹고 그냥 디비자면 될 것 같은데.
어 말을. 뭐 디비자.
미안해.
니 혼자 디비자.
미안해. 내가 방금 말을 좀 못되게 했네.
와 제발 치는 닭 좀 그만 거려.
응. 그걸 왜 아니 봉아 아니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완전 틀렸어.
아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내가 내가 이게 다칠 것 같아 너무 겁나.
내가 할게. 어 그냥 네 입을 좀 어떻게 해봐봐.
내가 해줄게 봉.
니 때문에 내가
아니 봉아 내가 보여줄게. 봉이 왜 이렇게 해? 위험하게. 네 손 방금 잘릴 뻔했디.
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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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동.
사, 사. 그런 행동은 감정이 안 좋을 때 그런 행동은 오해하기 딱이다. 테토니요.
애견남.
내가 어디 봐서 애견남이야. 테토남이지.
근데 우리 봉봉스가 테토녀 에겐남이라고 해가지고 찾아봤어.
맞는 말이더라. 여자 남자 바뀌었다는 말인 것 같아.
아,
바뀐 지는 오래됐었어 애초에.
에겐남은 에겐녀를 만나면 힘들어 안 돼.
동족 혐오래.
테토녀는 자기보다 더 양기가 강한 사람을 만나는 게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
나는 조봉 같은 걸 싫어한대.
봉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왜?
요게 이렇게 하라는데? 잠깐만 여기다.
아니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면 140이라니까.
아니 볶아야 된다고.
아 끓이는 거라니까?
볶고 나서 마지막에 하는 거라고 했잖아. 내가 방금.
언제?
아니 얘가 그렇게 하는 거래. 준비한 재료와 물 140ml를 넣고 물이 끓을 때까지 끓여래.
아니 재료를 볶고
재료를 넣고 끓이라는데.
아니 야채를 볶.
맛있는 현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뻐꾸기다. 뻐꾸기야. 뻐꾸기야.
뻐꾸기한테 잘하듯이 나한테도 좀 잘해봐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참기름에 야채 달달달달달 볶다가 소스 넣어가지고 같이 볶다가 마지막에 우렁 넣고 두부 넣고 대파 송송송 하면은 그 끈적끈적한 완전 맛있는 쌈장 우렁 쌈장이잖아 그 쌈밥. 왜 나한테 말도 안 넣어 그냥 막 넣어버린 거야.
두부 들어가고요. 두부. 우렁은? 우렁 넣어야지.
우랑.
나에겐 우렁각시는 없지만 우렁은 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대패 삼겹살.
와. 이거 봐.
좀 이따 만나요.
자, 완성이 됐어요.
여기가 바로 이봉조봉 쌈밥집 아이가.
와, 미쳤네, 미쳤어.
이 대패 삼겹살과 이 쌈을 보세요.
3종 세트.
다시마, 상추, 찐 양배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수박을 발로 차냐? 아니 밑에 수박 새거 있는데 발로 찼어 거의 축구공처럼.
아, 봉이가 먼저 김이.
아니야 같이 먹자.
응.
나는 밥부터 처음부터 쓱싹 할 거거든. 뭐 뭐 뭐 뭐.
끝장났다. 끝장났다. 끝장났지?
와,
와, 조금 걱정했는데, 와, 끝장났다.
막 안 짜네.
너무 맛있다.
간이 너무 딱인데?
오, 미쳤네.
음. 아, 바로 쌈 간다.
음.
소리만 들어도 맛있다. 아, 이거 아인겨. 이거 아인겨. 이거 이거 아인겨. 우리 어릴 때 먹던 그 맛.
아, 아, 진짜 내 스타일. 아, 미쳤다. 어, 너무 행복해. 너무 맛있는데?
우리 이봉 이런 거 환장한다.
나 환장하잖아, 이런 거.
음. 하나 넣고.
음?
그러니까 쌈밥집 가면은 양이 이 뚝배기 이만큼 안 나오지.
응, 응, 응.
훨씬 작지.
조금.
어.
응.
이렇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짜?
음, 음.
안 짜?
하나도 안 짜.
음!
아, 먹어, 아. 음, 맛있지요. 맛있네. 바다가 해조류가 확. 난 이 슥싹슥싹한 거를 상추에 올릴 거야.
음.
이렇게.
아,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미쳤네.
음. 음. 고기에 손이 생각보다 안 간다.
음.
어 진짜 고기에 손이 안 가네.
진심 쌈밥집 갈 필요가 없다.
어, 우렁 엄청 쫄깃쫄깃하네.
음.
음.
음, 난 이제 삼겹살은 올려서. 그냥
결제가 안 되네.
많이 먹.
어.
많이 드세요. 여행 나가면은 잘 먹지도 못하고.
맞아.
음.
음.
진짜 잘 먹어. 와, 진짜 맛있네.
음. 물티슈 까는 거 한 장만.
또 흘렸구나, 양말에. 음, 괜찮아. 빨면 되는데 뭘. 응, 빨면 되지. 눈빛 하나로 제압하는 테토녀. 멋있어.
깨갱하는 애기남.
음, 진짜 멋있어, 봄이. 난 초등학교 때 여자랑 싸웠는데. <laughs> 걱정하지 마. 나 점점 진짜 테토남 되고 되고 있, 있어.
왜?
정말이야.
난 애기남이 좋은데?
아유, 잘 안 보이네. 이봐. 거의 내 얼굴보다 커. 거의 내 얼굴보다 크지. 이봉 거의, 거의 봐봐. 와. 응?
좀만 기다려.
아 근데 헬스할 때 너무 질척거려 성호가. 계속 졸졸졸졸 따라와. 어딜 가든. 아까 한참 찾았다 했지 나를 안 보여서.
응, 응.
왜 저래 무슨.
근데 그런 게 애견남이야?
우리 집 나야.
그거는 솔직히 나는 사랑하는 건데 그렇게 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아니 난 봉이 좋아하잖아 그래서.
음, 고마워.
음.
내 옆에 있어줘서.
음.
다 먹었다.
나 요즘에 빠진 배우가 있어. 아까 조성호가 뛰쳐 들어와가지고 몇 번을 돌려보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엄청 뭐라 했어.
밖에 있는데 뒤로 가기 한 세 번, 네 번을 멋있는 부분이 나왔나 봐.
응? 김성철 배우님. 한 번도 김성철 배우의 매력을 본 적이 없어. 김성철님 나온 걸 많이 봤더라고.
음.
최근에 파과를 보고 너무 빠져버린 거야.
이봉이 좋아하는 그 연예인 한 다섯 명 있어요. 구교환, 손석구, 라이즈 원빈, 박보검, 지금 이제 김성철.
내가 원래 연기를 꿈꿨던 사람이니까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선망 그런 대상이 되나 봐.
음, 음. 확, 싹, 싹 멋있어 보이지.
어, 그러니까 내가 못했던 부분을 그 사람이 너무 잘하면 너무 멋있어 보여.
음, 음, 음,
사실 뭐 손석구든 구교환이든 그렇게 잘생긴 얼굴들이 아니거든, 김성철도. 근데 그냥 연기를 잘하니까 빠지는 거야.
음.
멋있어 보이고.
보고 나도 기분이 썩 좋진 않아.
그래?
막 이러, 이러고 나만 봐줬으면 좋겠어. 나만 아직은 안 되나 봐 마음이. 그건 나만 귀엽다 해주고 나만 멋있다 해주고
김성철이 귀엽진 않아. 구교환도 안 귀여워. 손석구도 안 귀여워. 멋있어.
뭐 그 나만 멋있다 해주고.
봉이는 안 멋있어.
그러니까
그거랑 그거랑 결이 다른 거야.
나도 앞으로 그렇게 해야 되나?
해.
응?
근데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그냥 혼자 좋아해.
얘기도 할래. 들릴 정도로. 난 애견남이니까.
그래, 내가 잘못했어.
어, 네 의견을 아무리 밀어붙여봤자 내로남불밖에 안 돼. 나는 내로남불입니다라고 이제.
난 내로남불입니다. 왜?
그냥 너한테 여자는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이상미 하나.
나도 남자는 봉이가 다야.
구교환, 어, 조성호, 조성호. 손석구, 어, 조성호, 조성호. 지금은 김성철. 왜? 이거잖아, 지금은.